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누크입니다. 자, 일단 그 시작하기 전에 잠깐 물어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예, 그 센란, 섬란카구라, 이제 섬란카구라를 제가 하고 있는데 전 진짜 솔직히 재밌게 하고 있거든요. 어, 그리고 솔직히 올릴 때도 그 다른 영상들에 비해서는 어, 어느 정도 어, 그 조회수를 얻고 있고 좋아요를 누르고 있는데 어, 그거 그러니까 또 이제 댓글에서 사람들이 은근히 이제 아 이거 하지 마라. 예. 아 누크더니님 너무 병, 그 뭐 병, 병이래. 그 <laughs> 변태 같다. 예. 어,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지금 그 여러분한테 여쭤보겠습니다. 예. 나중에 뭐 다른 어, 영상에도 똑같이 말할 것 같긴 한데 어, 섬란카구라 이제 계속 할까요? 계속 올릴까요? 아, 저야 뭐 혼자서 몰래 하겠지만 여러분이 이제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이제 실제로 이제 많은 조회수를 얻고 있고 어, 실제로 다른 사람들의 뭔가 좋아요를 많이 누리고 있긴 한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이 이제 많이 좋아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근데 또 반대로 이제 어, 그거를 이제 껄끄러운 사람들이 있으니까 예. 한번 댓글에 어, 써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번에 우리가 볼 팬게임은 It란 거인데 어, Sanstrocity, 이제 Monstrosity랑 이제 샌즈를 합쳐서 만든 이제 뭐 그런 단어인데 어, 그런 어, 에이유가 뭔가 기괴한 에이유였어. 그냥 이름은 좀 까먹었지만 아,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기괴하군. It. 정확히 배경은 잘 모르겠지만 어, 얘가 샌즈였던 것 같아요. 예, 얘가 샌즈고 헬프테일이네요. 헬프테일에서 어, 어, 여기 써있다. 여기 써있다. 잠깐만요. 자, Sanstrocity. 어, Sanstrocity는 어, 왜 나타난 건지는 잘 모르지만 하지만 헬프테일에서 나온 어, 어떤 괴물이다. 어, 여러 개의 샌즈들의, 뭐 다른 에이유들의 샌즈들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어, 괴물이라는데요. 음, 하지만 잘, 뭐, 뭐, 얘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어, 아무 이유 없이 프리스크를 공격하고 프리스크를 못 죽인 후에 프리스크가 그의 로켓 같은 걸 쓰면서 world가 리세트되면서 소울이 막 리셋, 하여튼 뭐 그런 거래요. 잘 모르겠지만 한번 act가 뭔지. 에러 이름이 없다. 체크. You can't. It's all going to end. 모든 게 끝날 거야. 모든 게 끝날 거야. 이거 뭐야? 강? Not response extend that zip cannot be found. 뭔, 뭔 소리요? 먹인다. 야! 눈 먹어! 잡았다. 누, 눈에 잡고 먹었다. 보기에는 뭔가 기쁘게 보인다? 오!
뭐야? 아, 또 먹여? 자, 먹어! 오, 흔들린다! 어, 폭발! 그리고 멈춘다. 뭐, 뭐야, 씨. 근데 이게 다음에 넌 정말 약한 건데? 행복해 보인다. 자비를 베풀. 먹어! 눈 먹어! 오! 오, 대박! 오, 고콜이네? 사랑을 줄까? 안아줄게. 난 너에게 사랑을 주겠다! 아이시테로! 별로 효과가 없는 중. 효과가 별로 없네요. 근데 공격이 이것뿐이면 정말 쉬운 어, 에이온 같긴 한데 행복해 보인다. 센스트러스가 행복해 보인다? 그럼 어떻게? 어? 로켓. 이건가? 로켓을 로, 로, 로켓! 아, 아니 로켓 목걸이죠? 목걸이를 이제 하늘 위에 뻗고 큰 한숨을 쉬며 소울들한테 손을 내민다. 뭐? 소울들은 나눠지고 리세트를 할 시간이다. 대박! 하지만 뭔가 변했다. 뭔가 바뀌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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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대박. 개신기하다. 잠깐, 한 번 더. 잘 만들었네. 그래요. 그러면 그러지 말고 이제 토론? 야, 케첩은 먹는 게 아니요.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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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류란? 잠깐, 형 미안해. <laughs> 잠깐, 내가 잘못했어. 한 번 더? 토론. 아, 똑같은 거네요. 오씨! 그럼 공격해볼까? 야! 야, 정말 약하군. 내 센스란 놈이 왜 이렇게 에이치피가 많어? 흠, 네 공격은 뻔해. 내 이름은 프리스크. 너를 죽이러. 오! 잠깐, 뭐야? 어씨! 잠깐, 잠깐, 형! 나이튼 또 뭐 있지? 하하. 내 웃음을 먹는다. 어, 거짓말과 의지로 가득, 의지의 맛. 내 에이치피가 가득 차긴 했는데 뭐지? 의지의 맛?
의지? 또 있어. How can you consume your soul? 어? 내 soul을 먹었어. 내 영혼을 먹었어. When you don't have one. 영혼이 없는데 어떻게 영혼을 먹어? 오! 죽었어! 어... 이름이 없군요. 어... 뭐지? 차라, 차라였나? 무슨, 뭐지? 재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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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신기해. 다른 거. Don't, don't, don't. 아, 도너트야? 이건 뭔데? Nothing. 아이템이 없다. 어, 뭐냐. 그, 벌. 죽었어! 벌을 먹으니 죽네요. 근데 이해가 가. <laughs> 하긴 내가 왜 벌을. 이거는 그냥 그거 아니야? Spider. Candy monster. 그 로켓은, 아, 로켓은 얘가 이제 행복하지 않으면 쓰지를 못하는구나. 그러네. 음, 사랑을 줘볼까? 네, 효과가 없다긴 하는데 계속 해보면? 어, 이런 공격도 있어? 이게 저요! 도망가볼까? 아, 아무 그게 없네요. 공격을 해도 죽지 않고 엔딩이 그것뿐인가 혹시? 그 먹이고 로켓 쓰는 거? 죽여볼까? 그 막 에이치피 회복하던데? 오, 잠깐! 어, 에이치피 회복해. 이거 그게 그것뿐인가 봐, 엔딩이. 아, 미안. 어, 그런 것 같아. 이거는 그, 그거 말고는 엔딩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도망가보자. 아, overworld가 없네? 하하! 네, 하여튼 여러분, 아마도 이게 끝인 것 같아요. 어, 그런 의미에서 벌을 먹겠습니다. 여러분, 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 여러분들 해보고 싶으면 다운로드 링크는 당연히 추가 설명 될 거고요. 그 서브랑카고라 그거에 대해서는 그 댓글에 좀 써주시면 좋겠고요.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